자, 그러면 사 분기 패치 예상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신규 몬스터 업데이트. 신규 몬스터 업데이트라는 거는 최근에 나온 사냥터가 각성 삼 문, 각성 사 문이죠. 삼 문은 광목천왕 사냥터고 사 문 같은 경우는 다문천왕 사냥터입니다. 즉 지국천왕이랑 증장천왕의 사냥터가 없어요. 현재 최종 사냥터 기준으로. 그래서 지국천왕이랑 증장천왕의 신규 사냥터가 나오겠죠. 각성 일 문이랑 각성 이 문 나올라나? 뭐 얘들이 삼 문, 삼 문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 그래서 지국, 증장천왕 사냥터가 추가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공명 이백십 레벨 아이템의 주술이 추가가 된다고 했는데 이게 파멸, 미트라 이런 이백십 렙째 아이템들도 포함이 된 건지는 모르겠고, 일단 공명 주술이 추가가 됐대요. 공명 주술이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이건 오피셜이에요. 그리고 일부 던전을 개편을 한다고 했는데 예정이래요. 예정인데 거의 오피셜이에요. 이것도 오피셜 발언이기 때문에 거의 예정이 된 것 같고, 지금 고수동굴이, 고수동굴 렙제가 백팔십으로 알고 있거든요. 백팔십 렙제로 알고 있는데 지금 고수동굴 그 이후에 뭐, 뭐 천년호라던가 뭐 무슨 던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던전을 개편을 해가지고 고수동굴이 백팔십 넘어가면 못 들어가죠. 그러면은 백구십 레벨 때 던전이 나오겠다. 백팔십에서 백구십 렙제 레벨에 들어가는 던전이 나오겠네. 그래서 뭐 이런 던전, 초보자용 던전 하나 추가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오피셜 발언입니다. 기간제 아이템 사용 개선. 주인공 인벤토리에서만 사용이 가능했던 기간제 아이템들을 용병 인벤토리에서도 사용 가능하도록 바꾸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막 용병 교체 개선. 용병 교체 시 인벤토리에 아이템이 있으면 교체가 불가능했지만 인벤토리에 아이템이 있더라도 교체가 가능하도록, 내가 아이템을 들고 있더라도 용, 주막에 집어넣을 수 있게. 도전 모드 할 때 굉장히 이게 불편했거든요. 근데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주막 이용권 개선. 주막 이용권을 사용하는 경우 필드에서도 주막을 호출하여 용병 교체를 할 수 있도록 바꾸겠다고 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사냥터에 왔는데 내가 뭐가 없어. 깜빡하고 강내공 같은 걸 두고 온 거야. 아니면 패시브라든가. 그래서 그런 애들이 필요할 때 바로 주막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할 수 있게. 어, 이것도 굉장히 좋은 패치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몬스터 도감, 몬스터 정보, 드랍 아이템, 위치, 경험치 등을 쉽게 파악할 수 있게 되며 추후 아이템 도감으로 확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몬스터 도감이라는 걸 추가를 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그 외에 아이템 구매 좌판. 아이템 구매 좌판이란 거는 뭔지 알죠? 지금 좌판에서는 아이템을 판매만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작불속을 오십만 원에 사고 싶어. 작불속 이백 개 오십만 원 구매 좌판, 이런 거를 켜놓으면은 이제 사람들이 가다가 어? 나 작불속 팔아야 되는데 저 사람이 오십만 원에 사네? 그러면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거를 저 사람 좌판에다가 팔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패치가 된다고 하네요. 좋은 것 같고요. 경험치 포-, 표시 개선이라는 거는 아마 그건 같은데, 이거는 제 생각인데, 그 지금 우리 경험치 창을 보면은 굉장히 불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이게 보면 몇인지 모르겠어.
좀 안 해도 돼.
지금 내 경험치가 천육백구십억인데 레, 애가 전, 레벨업을 하면 천칠백팔십억이야. 그러면 여기서 이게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바로 계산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 내가 지금 레벨업을 하고 다음 레벨 됐을 때 보통 다른 게임들에서는 백 퍼센트 개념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경험치 삼십 퍼센트를 채웠고 칠십 퍼센트만 더 채우면 레, 레벨업이 된다. 근데 거상은 그런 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 경험치를 따로 경험치 퍼센트 바 같은 거를 추가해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혼돈 준비됐지?
여기까지는 오피셜이에요. 여기까지는 무조건 추가를 해준대요. 아시겠죠? 여기까지는 오피셜 발언이라서 추가가 된대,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 용병의 조정이 된다고 했는데, 이거는 사실 다른 용병들은 잘 모르겠고 개인적으로는 노부츠나 버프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뭐 데미지가 됐든 아니면 사거리가 됐던, 노부츠나 사거리 굉장히 짧거든요. 노부츠나 사거리 같은 걸 좀 늘려주거나 아니면 뭐 마나 소모량을 줄여주던가 뭐 데미지를 올려주던가 뭐가 됐든 간에 이 노부츠나 버프 내용은 이천 년도 초반에 나왔던 내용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때 나도기획자에서 노부츠나를 버프를 해준다고 했어요. 해준다고 했는데 넘어갔어. 버프를 해준다고 했다가 사람들이 노부츠나 언급을 잘 안 하니까 그냥 얘들이 버프 해드리겠습니다 얘기를 하고 우리가 얘기를 이제 안 했단 말이야. 사람들이 잘 얘기를 안 했어. 노부츠나 생각보다 괜찮네? 어, 생각보다 노부츠나 보스한테 딜 많이 들어가네? 이러고 그냥 평가가 예를 들어서 백 점 만점에 십 점짜리 용병이었으면 쓰다 보니까 얘가 그래도 백십 점은 아니고 한 오십 점짜리 용병이다, 이런 사람들의 생각이 깔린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에이케이들이 어, 얘네들이 노부츠나 버프 해달라고 얘기를 안 하네? 그러면 그냥 넘어가겠다 하고 넘어갔어요. 근데 이제 와서 아, 노부츠나 버프 다시 생각 한번 해볼게요 라고 나도기획에서 다시 언급을 했거든요. 그래서 노부츠나가 버프가 될 수 있을지 그게 좀 중요한 관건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육 세트 효과를 줬다가 뺏었죠? 줬다가 뺏었어. 뭐 무슨 버그 같은 게 있다고 해가지고, 어, 세트 효과가 제대로 안 맞춰진다 이것 때문에 육 세트 효과를 줬다가 뺏었는데, 이게 과연 사 분기 패치에 다시 정상적으로 적용이 될지, 그리고 거불 아이템과 육 세트 효과는 어떻게 될지. 사실 거상에서 유-, 이 세트 효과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스템이거든요. 이 제가 지금 바투 갑투에다가 변증장을 낀 이유도 바투 갑투를 끼면 이 세트 효과가 올라, 생겨서 민첩이 칠십오가 올라요.
준비됐지?
거기다가 변증장을 끼게 되면 변증장 이 세트 효과, 삼 세트 효과 때문에 민첩이 이백오십이 올라가요. 이것 때문에 템을 잇따라 끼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끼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게 만약에 내가 거불 바투 갑을 저번에 이벤트를 받아서 거불 바투 갑을 꼈어.
그러면 이 세트 효과가 안 생기면서 민첩이 칠십오가 빠진단 말이에요. 거래 가능이랑 거래 불가템이랑 효과가 안 생긴다면? 그러면 거불 아이템들은 다 쓰레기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쓸 이유가 없어져요. 딜러한테 거불템을 껴주면 효과를 민첩이 칠십오만큼 덜 받는 거기 때문에 아예 못 쓰는 수준이란 말이야. 아니 물론 아예 못 쓰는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손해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근데 지금 현재 에이케이는 거불 아이템과 거래 가능 아이템에 세트 효과 인정을 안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가 육 세트 효과가 나왔을 때 어떻게 적용될지 그걸 좀 잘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적용이 안 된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뭐 사과의 의미로 받았던 거불 아이템들의 어, 대부분의 가치가 굉장히 떨어진다는 거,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중요한 거, 마법 저항력 관련 전설장수가 이번 사 분기에 추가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는 전설장수고 마법 저항력 관련된 전설장수인데 공중 저항각을 되는 친구로 나올 거래요. 즉 등장의 부하로 나온다. 이제 증벤저스다. 어, 증벤저스에 포함이 되는 친구라고 합니다. 이 친구가 원래 삼 분기에 출시가 될 예정이었었는데 늦어졌죠. 어, 삼 분기에 패치가 될 예정이었는데 늦어졌어요. 예, 늦어져가지고 이번에 사 분기에 패치가 되는 건데, 이 친구가 좀 몇 가지를 좀 짚어봐야 될 게, 공중 저항만 깎아주냐? 요거. 그리고 지상도 깎아주면 공중이랑 똑같이 깎냐? 그러니까 저 공중도 십 깎고 지상도 십을 깎냐? 요런 느낌이에요. 어떤 식으로 깎아줄지. 그리고 공중 서브 딜러가 가능한가? 개인적으로 이 전설장수가 나오면은 이 세 가지 점에 대해서 좀 잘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세 가지 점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노부츠나 전용 장비, 어, 무기, 갑옷, 투구 이렇게 출시가 되는데, 아마 지금 노부츠나 같은 경우는 패시브가 오백이 올라가요. 공격력이. 근데 무기 오백, 갑투에 오백 해서 오백, 오백 해서 패시브가 이제 이백오십 특성, 딜 특성 기준으로 삼백, 그리고 레벨이 백이십칠 정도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즉 삼 피스를 끼고 딜 특성을 찍게 되면 총 공격력이 천사백이십칠? 뭐 거의 이 정도까지 추가 공격력을 올려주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지국천왕의 완전한, 어? 지국의 영혼의 파트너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지국천왕 유저들은 이 노부츠나 전용 갑투를, 전용 삼 피스를 웬만하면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삼 피스에다가 변황제 이렇게 껴주면은 완전 베스트거든요. 어, 이렇게 껴주면 완전 너무 좋기 때문에 노부츠나 전용 장비, 어, 지국 유저분들이 좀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좀 옛날에 적혀져 있던 멘트거든요. 좀 옛날에 적혀져 있던 멘트인데 이십일 년 사 분기를 목표로 업적 리뉴얼을 한다고 합니다. 업적 리뉴얼이 뭐냐면 포유를 눌러보시면 이 업적이라는 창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업적이라는 게 칭호를 제외하고는 전혀 쓸데가 없어요. 칭호는 이게 본캐 능력치를 올려주는데, 뭐 이런 것들, 어, 뭐 무슨 보상 백오십 점 뭐 이런 것들, 이것뿐만 아니라 본캐 이거 세력 정보 눌러보시면 상단 기여도라는 게 있습니다. 상단 기여도가 지금 십구만 점이 저는 모여있는데 쓸데가 없어요. 이거 몇 년 전에 나온다고 했었거든요. 이 상단 기여도로 무언가를 살 수 있는 상단 기여도 상점을 만들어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안 나왔어요. 업적 포인트도 이제 이 업적 포인트를 달성을 하면 뭐 무언가 아이템을 준다던가 아니면 업적 포인트를 소모를 해서 무언가를 산다던가 아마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은데, 이게 과연 또 이십일 년 사 분기 패치에 나올지 안 나올 것 같긴 해요. 개인적으로 안 나올 것 같긴 하는데, 이렇게 현재 사 분기 패치 예상은 이 정도가 된 것 같고, 제가 생각, 제가 얘기하는 것들은 다 제가 생각해서 그냥 뇌피셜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거상에서 나도기획자 발, 나도기획자에서 나왔던 내용들을 베이스로 지금 한 번 더 그냥 제가 정리를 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사실 뇌피셜은 아니고 에이케이 피셜이죠. 에이케이 피셜 모아둔 거기 때문에 거의 틀리는 부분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